여기는 나주 빛고을 호수공원이에요. 진도타워를 내려와서 1시간 반 정도 차를 타고 왔어요. 저기가 전망대겠죠? 정말 이번에 전망대 투어 제대로 하는 듯해요. 빛가람 호수공원은 이렇게 호수를 따라서 걸으면 2.2km, 한 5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하네요. 걸어볼까 싶기도 해요. 그리고 우선은 저기 전망대를 가보자. 전망대에 저렇게 그냥 계단으로 오르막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보죠 뭐. 햇살이 이렇게 좋은데 저렇게 아직 눈이 다 녹지 않고 있다는 것은 도대체 눈이 얼마나 왔던 걸까요? 이것 보세요. 여기 다리에도 햇빛이 지금 오후 3시쯤 됐거든요. 하루 종일 햇빛이 쬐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눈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눈이 녹은 중간길로만 올라갑니다. 저기 보이는 황토색 길이 계단이에요. 계단을 올라가고 있어요. 생각보다 계단이 많이 힘들 것 같진 않아요. 어느새 다 올라온 듯한 느낌인데 그다지 다리가 아프거나 힘들지 않아요. 신기하네요. 저렇게 밑에서 올라왔거든요. 저기서 볼 때는 굉장히 힘들어 보였어요. 놀라운 일이군요, 정말. 이 시내에 있는 산 같은데 이게 그다지 크지는 않으면서 조금 뾰족해서 중간중간 이렇게 둘레길들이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는 길. 나주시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같이 보실까요? 여기는 내려갈 때는 모노레일도 있는데 모노레일이 1,000원밖에 안 해요. 아, 모노레일이 저기 올라오고 있네요. 아주 가깝구나. 아, 모노레일은 바로 요 밑에까지만 내려가. 굉장히 점잖은 선비처럼 모노레일이 <laughs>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여기가 이제 빛가람 호수공원입니다. 호수가 시내 중간에 있는 것치고 상당히 크네요. 지금 저와 함께 나주 시내를 한 바퀴 다 돌아보시는 겁니다.
와, 저기 제일 높은 건물 보이시죠? 저게 뭐냐면요, 한국전력이에요. <laughs> 어떻게 도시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한전일 수가 있지? 신기한데? 야외로 나왔어요. 야외로 나오니까 전체를 둘러볼 수 있고 전망대만으로는 반밖에 못 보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평야가 많아요. 오는 길에 정말 넓구나. 나주 평야. <laughs> 나주는 배가 유명하죠. 나주에 간다고 하니까 우리 며느리가 나주에 가면 곰탕이 너무 맛있다고, 할머니하고 가끔 가던 곰탕집이 있다고 그거 나중에 보내준다고 꼭 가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직 안 왔어요. 우리 며느리, 예, 덤벙덤벙해요. <laughs> 그래서 저녁쯤에 먹을 건데 연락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냐하면 오늘 아침에 저희가 뭘 먹었냐면요, 생선구이 먹었어요. 진도 생선구이, 조금 믿고 먹을 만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숙소에서 나와서 어디 우리가 운림산방 갔다 왔잖아요. 거기서 나와가지고 이제 그냥 진도 시내로 들어와서 읍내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옆에 뭐 경찰청도 있고 또 뭐가 있더라? 군청이 있고, 그래서 음식점들은 제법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 중에 남편이 이제 식당 이름이 좋은 자리예요. 좋은 자리 식당인데 거기 옆에 보니까 진도군청 맛집 그래놨더라고요. 아, 군청 사람들이 많이 오는 그런 맛집인 것 같았어요. 그리고 들어가 보니까 뭐 TV에도 뭐 무슨 진도 무슨 뭐 팔첩 뭐 음식 아무튼 경연대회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장려상을 탔더라고요. 송가인 씨도 와서 같이 인증샷 찍은 게 있고 이래서 괜찮겠다 해서 생선구이를 시켰어요. 네. 그래서 생선구이를 시켰는데 생선이 나오기 전에 기본 밑반찬이 나오잖아요. 이랬어요. 먹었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전라남도의 음식을 생각하면 약간 그 짭짤하면서 그 당기는 맛 있잖아요. 그게 없이 그냥 슴슴한 거예요. 어머, 이건 그냥 원래 여기 맛이 그런가 보다. 슴슴. 이러고 먹었는데 생선이 나왔는데 적어놓기는 농어라고 해놨어요. 자연산 농어.
그런데 생선이 너무 바싹 마른 거예요. 딱딱해서 정말 생선 먹다가 목이 막혀. 그래서 남편하고 결론 내리기를, 아, 지금 구운 생선이 아니구나. 우리가 11시에 들어갔거든요. 어제 굽고 남은 생선을 데워내왔구나. 확신이 오더라고. 그리고 반찬도 사실 맛이 없었어요. 둘이서 대실망을 하면서 먹었죠. 남도 음식이라고 모든 집이 맛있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묻고 싶었어요. 사장님한테. 사장님, 이 고기가 뭐예요? 그래서 이제 고기에 대한 대답을 하실 거 아니에요? 원래 이 고기는 이렇게 기름기가 없이 퍽퍽해요? 이렇게 묻고 싶었어. 차마 못 물어봤어요. 아침에 우리가 첫 손님인 것 같고 뭐 먹었으면 그만이지. 어저께도 사실 아침 우리 좀 망쳤잖아요. 근데 저녁은 뭐 먹을까 숙소 근처에서 고민하다가 손짜장집이 있어서 거기 갔어요. 제주도에서는 손짜장집이 잘 없거든요. 뭐 제가 못 찾아서 그런 것도 있겠죠. 그래서 남편한테 손짜장을 먹자 하고 갔는데 중국집인데 굉장히 큰 거예요. 깨끗하고. 그래서 손짜장을 간짜장으로 시켰는데 아, 맛있었어요. 그 간짜장의 그 고소한 느낌. 우리 남편도 짬뽕을 먹더니 국물 맛을 보더니 오, 제대로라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러고 숙소로 갔는데 숙소가 그 모양이었죠. 두 번째 숙소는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우리 맛있는 거 먹어야 돼요. <laughs> 저희 모노레일 타고 내려가요. 아주 짧은 거리인데 밑에 호수 조금 산책하려고요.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언제부터 따뜻했냐고 물어보니 오늘부터 따뜻하답니다. <laughs> 저 날씨 요정 맞죠? 지난주 내내 눈이 왔었대요. 지난주 왔으면 어쩔 뻔했어요. 여행 못할 뻔했어요, 저희들. 와, 봄 되면 여기 철쭉 정말 아름다울 것 같아요. 철쭉길이에요. 모노레일 옆이. 여기 시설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 활성화가 덜 된 것 같아요. 돌 미끄럼틀이 있어요. 요 4번을 따라서 쭉 내려오면 요까지 돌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나 봐요. 남편이 이거 타고 내려오자는 거예요. 저도 시민들이 와서 잘 즐길 수 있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유모차나 휠체어도 준비되어 있고요.
풍경이 확 달라졌죠? 오늘 저녁의 목적지는 경상남도 함양군입니다. 원래 여기가 최종 목적지는 아니고요. 원래 제가 이번에 오면서 이제 광주에 있는 동생과 경북 의성에 있는 사모님을 한번 만나뵈려고 했는데, 동생은 목요일날 저녁에 만나기로 했고, 사모님도 목요일 점심때 보는 게 시간이 아주 동선이 좋거든요. 근데 사모님께서 목요일날 선약이 있으시다고, 그래서 내일 점심때 조금 이른 점심, 11시 혹은 10시 반 이쯤 뵈려고 저희가 나주에서 대충 돌고 이제 함양으로 가는 길이에요. 왜냐하면 함양이 딱 의성까지 가는 길의 중간 지점이에요. 그래서 거기 가도 우리가 한 6시 반쯤 저녁 먹고 자고 내일 아침에 좀 느긋하게 가도 10시 반이나 11시까지는 도착할 것 같아서 그렇게 가고 있는 중입니다. 나주를 가게 된 거는 특별히 어떤 목적이 있어서는 아니었어요. 원래는 이제 광주 갔다가 막 이렇게 이렇게 갈렸는데, 어쨌든 경북 의성까지 가는 길을 내비게이션으로 찍었을 때 최단 시간으로 갈 수 있는 그 도시가 이제 나주를 통해서 곡성, 남원 이렇게 쭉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주는 또 사실 관광지로 막 자주 가고 이런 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주를 한번 찍고 가는 겁니다. 예, 나주 곰탕은 못 먹었네요. 우리 며느리가 연락도 없었고 <laughs> 너무 바쁩니다. 사실 지금 주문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일요일도 나가서 준비를 하고 들어왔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도 이제 함양까지 가서 저녁을 먹으려고 가고 있는데, 우리 남편이 <laughs> 차에서 커피와 한라봉과 만주로 간식을 때우면서 뭐 하는 짓인가 모르겠다. 남도에 왔는데 그 거한 남도 한상도 먹지도 못하고 또 이렇게 오늘 점심도 그렇고 어제 점심도 그렇고 맛없는 걸 먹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내일 저녁과 모레는 남도 한상을 거하게 먹어보려고요. <laughs> 좀 미안하네요. 왜냐하면 제가 목적이 있어서 남편을 이리저리 지금 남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움직이고 있는 거라. 와, 금방 톨게이트 지났는데 너무 낯설어서 여보 저거 빼야 되는 거야? 돈을 내야 되는 거야? 이랬더니 뺀 것도 없는데 돈을 내네요. 터널이 너무 많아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까 내가 생각해보니 1200원 낸 게 이 터널비인가 봐요. <laughs> 아, 터널이 이만큼 뚫었으니 돈을 당연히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터널이 너무너무 많아.
아까 이야기하다 말았는데 그래요. 남편의 생각과 상관없이 내가 이제 일정들을 이렇게 잡은 건데, 그래요. 지금 뵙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두고두고 후회 안 하려고, 그래서 조금 이번에 피곤한 여행이 되더라도 가고 있는 거예요. 다음번에 제가 남편과 육지 여행을 나오면 이렇게 다니진 않을 거예요. 여보, 내가 약속해요. <laughs> 하지만 <laughs> 알 수 없어요. 장담할 순 없어요. 그래서 내가 남편한테도 그랬거든요. 여보도 이번에 만날 사람 있으면 얘기해봐 이랬는데 남편은 없대요. 의성 바로 위에가 안동인데, 안동에 가면 우리하고 친한 부부가 있어요. 제 친구이자 또 남편하고도 되게 잘 지내는 제 친구 부부죠. 그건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만나고 올지 안 만나고 올지는. 자, 안동 친구네는 불발. 우리가 여기 왔단 말 안 하고 전화를 했어요. 독감이 걸려가지고 <laughs> 다 죽어가더라고요. 그런 친구네 가서 어떻게 어떻게 놀겠어요. 지는 지금 기침하느라고 전화통화도 제대로 못하는데. 그래서 그냥 안부 전화했다 그러고 전화를 끊었네요. 네, 이 친구는 2월 달에 자기가 우리 집에 온다라고 일단은 얘기했던 친구예요. 이 친구의 공수표를 저는 지금 몇 년째 받고 있는지 몰라요. 부산에 있을 때부터 거의 한 14, 5년 전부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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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러다가 정말 한 5년에 한 번은 와요. <laughs> 아닌가? 한 7년에 한 번? 뭐 이 정도는 온 것 같네요. 어쨌든 부산에 왔던 횟수를 따지면. 그래요. 마음은 늘 그렇게 있지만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알아요. 근데 저는 제가 간다 이러면 가요. <laughs> 이 친구도 워커홀릭이라 일하느라고 그런 거예요. 일을 너무 좋아해요. 안 한다 안 한다 하면서 일하고 일하다가 또 아프고 병원에 입원하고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오늘 목적지인 함양은 제 고향입니다. 함양에서 내려서 조금만 더 가면 네, 제가 어릴 때 살던 집이 나와요.
야, 낮달이 떴어요. 낮달. 저 중간 길 중간 위에 산이 있잖아요. 산에서 11시 방향으로 보시면 낮달이 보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남편과 함께 제 어릴 적 살던 동네를 한번 천천히 걸어보고 싶다라는 소망이 마음에 있어서, 원래는 목요일 날 이제 우리가 사모님을 뵈러 가면 수요일 날 오후에 그 동네에 가서 거기를 둘러보고 거기서 하룻밤 자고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늦게 가서는 둘러볼 수가 없고요. 또 만약에 거기 가서 잔다고 하더라도 내일 아침에 느긋하게 둘러볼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마음속으로 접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약간 그 한옥으로 해서 제가 한 10년 전에 갔을 때 펜션이 하나 있었거든요. 오늘 검색해 보니 한옥 체험 펜션으로 운영을 하는 것 같은데 대표 전화번호가 070으로 돼 있고 전화 연결이 잘 안 돼요. 그리고 이렇게 네이버나 뭐 이렇게 활성화가 안 되어 있어. 조금 깝깝하더라고요. 아니면 뭐 야놀자 이런 데 등록이 돼 있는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보통 자기들의 홈피가 있거나 대표 전화번호가 핸드폰으로 있거나 이런 데 안 돼 있어서 패스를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오늘 자도 아니야. 오늘 만약에 내가 거기를 도착하면 밤에 돌아보게 되잖아요. 밤에 돌아보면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마음이 너무 서글플 것 같아요. 밤에 가서 보면. 그래서 일단은 접어둡니다. 일단은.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지만 길이 아름답네요. 남편하고 이런 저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고향에 가는 거다 보니까 어린 시절 이야기, 우리 엄마와 아버지의 이야기, 엄마의 고생스러웠던 시집살이 이야기. <laughs> 아이고 정말 우리 엄마 고생 너무 많이 하셨죠. 그 시절에 고생 안 한 며느리 아내가 어디 있겠냐마는, 네, 우리 엄마 아주 지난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나이 50이 되어서야 화장품을 처음 발라봤던, 그리고 나이 50이 넘어서야 아, 인생에 행복한 일도 있을 수 있구나를 처음 경험했던, 그 젊은 시절에 엄마가 점을 보러 가셨대요. 그랬더니 점 보는 사람이 엄마 점을 안 봐주더래요. 봐달라고 펑펑 울었더니 복이 발톱의 때만큼도 없다고.
아이고.
남편 복은 너무너무 없다고. 그래서 점을 봐주고 복채를 받을 만한 그게 없다고. 점괘가 없다고. 복채도 안 받더래요. 엄마가 너무너무 서러워서 우셨대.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자식들이 크면 그나마 좀 나을 거다. 그런 말을 하셨대요. 그래서 엄마는 우리가 다 크고 나서야 인생이 조금 행복할 수도 있구나. 근데 이제 그걸 느끼고 너무 빨리 돌아가셨죠. 그걸 느끼고 근 10년 정도밖에 못 사셨으니까. 61살의 연세에 암이 재발해서 돌아가셨어요. 저 이제 몇 년 있으면 그 나이 돼요. 그래, 아직까지 살아계셨으면 나이가 86? 물론 뭐 건강하지 않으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70대쯤엔 만약에 살아계셨다면 그래도 우리와 같이 여행 한 번은 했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남네요. 부모는 항상 곁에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잖아요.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내 가족들 누구나 마찬가지죠. 왜 저렇게 달이 크게 떴나 했더니 내일이 정월 대보름이래요. 정월 대보름 마중 나온 것 같아요, 저 달이. <laughs> 지금은 남원을 지나고 있어요. 저희 엄마는 남원 분이셨고 저희 아버지는 함양 분이세요. 아, 어떻게 남원에서 함양까지 이사와서 우리 아버지를 만났을까 궁금했는데 제가 오늘 지도를 자세히 들여다보다가 어제 알았어요. 남원하고 함양하고 붙어 있더라고요. 저희 할아버지가 옹기가마를 가지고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옹기를 구워서 파는 사업가셨어요. 그 당시에. 몇 년 전이죠. 아주 오래전이죠. 우리 엄마가 처녀 때니까 한 60년?
70년 전이죠. 그때 옹기 가마를 가지고 있으면 굉장한 사업가였다 하더라고요. 저는 그 옹기터를 아직도 어디인지 정확하게 알아요. 그런데 지난번에 사촌 오빠가 돌아가셔가지고 언니랑 오빠랑 갔을 때 그 자리에 누군가가 옹기 가마터를 하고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때는 우리 외할아버지 갈 때는 두 개였거든요. 지금은 하나만 있더라고요. 남편과 아주 오래된 50년 전 이야기를 조금씩 하면서 고향 가는 길로 가고 있어요. 제가 살던 그래 고향 어릴 적 살던 그 집을 기억해보니 2015년도쯤부터, 아니야, 한 2014년쯤부터 총 4번을 가봤던 것 같아요. 첫 번째 갔던 게 우리 이제 남편과 재혼하고 가족 여행을 갔어요. 전주로. 그때 아주버님도 모시고 전주에서 오는 길에 함양을 살짝 들러서 차로만 그냥 살짝 그 동네를 돌고 와서 굉장히 아쉬웠던 기억이 있고요. 2015년도인가 15년인가 16년도에 거창에 찬양사역하러 갔다가 혼자 함양에 가서 그 동네를 한번 걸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아, 거기에 펜션이 있구나 그걸 알았고요. 그리고 제가 치료가 끝나고 머리가 짧을 때 아까 살짝 언급했던 사촌 오빠가 돌아가셨을 때 언니 둘이랑 오빠랑 저랑 4명 와서 이제 언니들은 아무래도 저보다 그 시골집에 대한 기억들, 우리가 또 그 농사를 짓던 밭이나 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기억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까지 구석구석 돌아봤던 기억이 있어요. 굉장히 연세 많은 어르신들이 저희 이름을 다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때 이렇게 쉽게 말해서 뭐 이장, 뭐 마을에 그 왜 그런 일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랬던 분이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코로나가 터지고 제가 거창의 친한 언니랑 산청에서 일주일간 펜션을 얻어놓고 휴가를 보내면서 가까이 있어서 차를 타고 한번 가서 조금 천천히 걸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한 10년 동안 10년 조금 남짓 네, 4번을 가봤네요.
함양에 내렸어요. 비로소 방향을 트니 아름다운 노을빛이 보이네요. 조금 어두워져서야 도착했습니다. 남편은 맛집을 검색했어요. 뭐 1위에서 5위까지 나온 유튜브도 있고 1위에서 20위까지 나온 유튜브도 있었어요. 어디 갈지는 이제 근처에 가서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함양군청, 함양경찰서, 함양버스정류소 다 비슷비슷한 곳에 있는 것 같아서요. 오늘 저녁은 실패하지 말아야 될 텐데 말입니다. 한우 굽고 있어요. 오늘 저녁은 성공이에요. 맛있네요. 애월아낙이었습니다.